한국 사람들이 살던 집입니다. 일본말로 이런 집을 함바라고 해요. 함바는 함바 함자는 밥 먹을 때 그 밥 함자하고 바는 장소. 근데 정말로 가족들이 뭐랄까 뭐 즐거운 시간을 지내는 집이 아니라 밥 먹고 자는 그런 집이라는 데서 함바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1980년대까지 사람이 살았습니다. 살았으니까 조금 개수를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은 해방 후에 살던 사람이 한 거고, 원래는 이런 나무 껍질로 해서, 예, 뭐 추위도 막 심했고 돌 때는 다 이렇게 있고, 그래서 안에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이제까지는 많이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했었는데, 작년에 그쪽 편의 지붕이 무너졌어요. 안전을 담보 못하니까, 예, 자기 책임하에 들어가시겠다는 분들 예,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후회하게 만들었잖아.
시간이 돼서
카메라 들고.
많이 올라가면 안 되겠네.
형 조심해요.
아, 무거워가지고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거?
퇴로를 확보해, 퇴로. 머리 조심해요.
주택이 세워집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다 정리가 되는데, 야, 이거를 어떻게 보존할 수 없는가. 여러분 계실 때 안 무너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를 중심으로 해서 등을 마주보면서 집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홀로 살든 가족으로 살든 차려진 곳은 하나만입니다. 하나만이 살았고, 그래서 해방 후에 새로 집들이 세워지는데 그 집을 보면은요, 두 집, 딱 두 집 공간에 세워진 겁니다. 그러니까 그 건너편에 방을 두 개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그것을 없애고 집을 그 옆에도 그렇게 두 집 공간에 이렇게 세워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함바 합숙소가 이렇게 쭉 나란히 하면서 세워져 있었는데 <clears throat> 마을이 그 새로 좀비라 할까, 새로운 집들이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그러한 규칙성 있는 예, 배려를 얻고 있습니다. 거기도 남아있는 함바.
그러니까 여기에 하나, 둘, 그래서 저쪽 편에 하나 있었고 섭줄로 저쪽까지.
저것도 그럼 한 방.
아, 이건 함바 아닙니다. 이거는 해방 후에.